안녕하세요. 오늘 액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액괴하고 물풀하고 그릇하고 숟가락하고 클레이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친구 나와.
안녕.
먼저 여기다가
이 빈 볼에다가
먼저 또 할 게 있어요. 또 이것도 있어야 돼요.
이 아이클레이를 이 빈 통에다가 조금 넣어줄 거예요.
아니야, 이거 먼저 넣어야 돼. 그래.
자, 이 문구점에서 사는
야, 니가 왜 먹어? 여기 안에다 넣어야지.
아, 여러분 이렇게 담은 뒤에 이 클레이 점토를 넣어줄 거예요.
내가 넌 이런 거 넣어.
응, 두 개 넣을게. 내가 숟가락으로만 저을래.
아니, 내가 좋아해.
많이 넣, 많이 하게. 나랑 나도 가지고 싶다.
이제 여기에다가 클레이를 넣어보겠습니다.
야, 많이 하라니까. 야, 뜨거운 물.
이제 뜨거운 물 푸고 오겠습니다. 여기다가 물을 넣었어요.
자, 이제 이 숟가락으로 유나가 저어보겠습니다. 이야, 녹여. 내가 찢어줄까? 여러분 순서가 있기 때문에 이 물풀부터 넣고 그 다음에 이 젤리 괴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소다는 없어도 돼요.
맞아요.
소다 넣고 싶은 사람들은 소다 넣어도 돼요.
저희는 저희 방법대로 하는 겁니다. 찾기 힘들구만. 내가 해줄까?
아니요.
역시 촬영은 재밌다는 뜻.
제가 오늘 친구 생일 파티에 다녀왔는데 완전 억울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누워있었는데 지민이라는 애가 있는데 제 얼굴에 뭉개갖고 얼굴이 빨개졌어요.
그것도 궁들어 얼굴에 그랬답니다.
그냥 거름막이랑 빈포를 준비해 볼게요. 가져올게.
응. 아니, 내가 가져올게. 일로 와.
내가 잡고 있을게, 그러면.
어, 네가 잡고 있어.
여러분, 잡고 있을게요. 앞으로. 지금 액괴가 다 녹고 있어요. 뜨거운 물로 이렇게 잘 녹여줄게요. 이게 많이 녹여야지. 한 거의 이 정도면 다 됐겠죠? 근데 지금 덩어리가 제일 많습니다. 아! 유나야,
아, 맞다.
거름막 빈볼. 내가 또 옮기는 거니까 내가 할게. 유나, 너가 거름막만 가지고 있어. 이제 이 거름
아, 내가 할게. 여기다가.
이따가 이렇게 클레이를 부어줍니다.
줘봐. 이렇게 다 여기서도 섞어줘야 돼. 그냥 흘리면 돼. 여기 피아노에서. 이제 그만. 됐어요. 이제.
이제 여기
아, 잠깐만. 이거 버리고 와.
야, 이제
이거 노란색 같대요.
이거는 버리고 올게요.
이렇게 섞었어요. 이제는 그 뭐였지? 물풀 어디 갔어?
이제 이 물풀을 내가 하기로 했잖아.
아, 내가 넣어야지. 아니, 물풀은 여기 있습니다.
넣는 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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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내가 저을게 그러면.
아, 이거 다 넣어야 돼.
다?
응.
그럼 내가 저을게.
응. 이거 어떻게 빼지?
유나! 잠깐만.
이거 빼봐. 이렇게 빼는 거야. 응, 됐어.
아! 물풀! 물풀을 이렇게 짜줄게요.
아니, 내가 짜야지. 여기 안에 있는 걸 다 넣어야 돼. 어머나.
<laughs> 여러분, 유나 방금 망칠 뻔했답니다. 오! 계란. 계란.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김진이 아이스크림 튀기. 자, 이제.
아니, 아직 아니야.
어? 그래? 야, 빨리 나와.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섞이기로 했잖아.
응, 그래.
빨리 줘.
자. 야, 네 손 대면 안 돼. 네 이거 버리고 와, 또.
그럼 버리고 올 테니까 조금만 적고 있어.
응. 액괴 많이 필요하다. 액괴 어디 있을까요?
액괴야, 액괴야.
액괴 찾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이 말랑말랑 젤리 괴물을 이렇게 늘려놓은 거를 내려보겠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텅.
내가 저을게.
아니, 왜?
응.
왜 계속 니 먼저 하려고.
이렇게 저으고 있습니다. 이러다
짜자잔.
녹고 있습니다. 나 망할 것 같아.
나도 망할 것 같아. 뭐, 소다가 있어야 네가 이거 적고 있어.
응. 여러분, 녹이기 쉬운 전자레인지로 가겠습니다. 잠깐 주의할 점, 어린이들은
너 할래.
주의하셔야 돼요. 전자레인지로 돌려야지.
응, 이거 전자레인지에다가
전자레인지에 두고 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바이바이.
네, 전자레인지에다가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된 아이크를 갖고 놀고 있겠습니다. 오, 액괴 같아. 만져봐.
이제 줘. 잠깐만. 더 뜨거워. 네, 네, 가고 있어. 그래. 가자, 가자. 아직 꺼내지 마. 야, 왜 이렇게 다 된 것 같은데? 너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
응. 아, 하지 마라고. 아직 시작 안 돼.
아직 시작 안 했나? 준비가 다 돼야지.
5분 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액괴가 녹여졌어요. 잘 안 보이겠지만. 자, 이렇게 어쨌든 녹여놨어요.
아니, 내가 섞을게.
아, 잠깐만.
아니.
그렇게 섞는 거 아니야.
아까보다 더 액괴가 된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 더 징그러워졌어요.
소다가 있어야 하는데.
소다 없니?
응. 내가
적고 있을게. 여러분, 어린이들은 뜨거우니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하세요. 그런데 이게 뭐죠? 어머나 어머나, 탱탱 젤리 괴물이 완전히 이렇게 돼버렸네요. 야, 이게 이렇게 노른자색이 되었어요. 어린이들은 색은 상관없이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노랑이 좋아서 노랑으로 한 거고요. 유나와 멋쟁이 귀요미 유나와 멋쟁이 지니의 유튜브 촬영을 잘 봐주시고 예쁘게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응.
소다야?
아니, 내가 할 거야. 어, 소다야.
내가 할게. 조금. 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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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은 다 넣어, 다 넣어.
다 안 돼. 엄마는 혼나. 나 소다 맞지? 이거 다 낼까?
어, 다 넣어. 내가 섞고 있을 테니까 좀 더 가져와봐, 일단. 와, 액괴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홍색과.
진짜 없어.
없어?
응.
그게 끝이야?
응.
자, 제 친구 아니, 걸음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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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세요, 유나군.
또 걸음마.
자, 여러분, 이렇게 액괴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그러면 이걸 더 녹여서
너 더러워할 거 있지? 응, 나 왔어.
어?
나 왔어.
자, 여러분, 이제 유나가 이제 걸음마개 넣을 차례입니다.
응. 내가
내가 부수면 되겠구나. 아이, 저리가. 헷!
내가 이렇게 놔뒀으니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완전 개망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 액괴 만들기를 좋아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이 있으면 참 좋고요. 액괴 만들기는 실패한 것 같고 일단은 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저은 것 같으니 자, 이거를 걸음마가 이 준비를 했어요. 자, 이 걸음마 위에 이거를 부숴주겠어요.
자, 이렇게 된 거를 봐봐요, 여러분. 봐봐요. 얘 액괴가 됐어요. 아, 이거를 계속 저었다가 그거 해줘야 되구나. 봐봐, 유나야. 계속 어, 덜었는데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
덜었어? 응.
그래야지 액괴가 돼.
이제 내가 이건 내가 보여줘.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빨리. 응, 먼저.
자,
왔다, 왔다.
아따, 아따, 조심! 유나! 자, 이제 다시 저어주겠습니다.
이제 됐어. 아니, 이제 됐다고. 줘봐. 아니, 줘보라고. 아, 이건 이제 필요 없어. 이것만 필요해. 이거 섞어야 돼.
나 이거 가질래.
그래. 내가 비닐봉투에다 담아줄게.
어머나! 여러분, 이게 뭐게요? 어. 사라짐. 사라짐. 구름막 있으니까 진짜 좋네요, 이렇게. 액괴 만들기는 실패가 아니라 지금 유나가 불불 끓고 있습니다.